카페 게시판에 다음과 같은 글이 올라왔다고 해보겠습니다. 미국에서 비타민이랑 오메가쓰리를 구입하려고 하는데 여섯 병까지만 가능하다고 해서 여섯 병만 주문했어요. 모두 백팔십 달러인데 미국은 이백 달러까지 목록 통관되는 거니까 관부가세는 안 나오는 거 맞죠? 자, 해당 물품은 과연 목록 통관이 되는 걸까요? 목록 통관이 무엇인지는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목록 통관이란 특송물품의 통관 방식 중 하나로서 페덱스, 디에이치엘, 유피에스 등과 같은 특송업체가 송하인 및 수하인의 성명, 주소, 전화번호, 그리고 물품의 품명, 가격, 중량 등이 기재된 목록을 세관에 제출하고 별도의 수입신고와 관부가세 없이 통관이 가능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별도로 수입신고를 할 필요도 없고 무엇보다 관부가세를 납부하지 않아도 되니 정말 편리한 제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해외에서 수입되는 물품이 목록 통관되기 위해서는 다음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 자가사용 물품일 것. 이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들에서도 설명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 두 번째, 특송 물품일 것. 즉 디에이치엘, 페덱스, 유피에스 등의 특송업체를 통해 배송되는 물품이어야 합니다. 국제우편, 우리가 흔히 이엠에스라고 하는 것은 목록 통관 대상이 아닙니다. 다만 해당 물품은 소액물품 면세 규정에 따라서 별도로 관부가세가 면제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물품 가격이 미화 백오십 불, 미국의 경우에는 이백 불 이하일 것입니다. 네 번째는 목록 통관 배제 대상 물품이 아닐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바로 이 네 번째 요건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관세법 제이백오십사 조의 이, 제일 조에서는 목록 통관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고요. 목록 통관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은 특송물품 수입 통관 사무처리에 관한 고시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해당 고시 제팔 조 제일 항에서는 목록 통관의 요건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고, 제이 항에서는 목록 통관을 할 수 없고 일반 수입 신고를 해야 하는 경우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이 항에서 별표 일의 목록 통관 배제 대상 물품은 목록 통관을 할 수 없다라고 했는데 해당 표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쭉 보시면 왠지 그냥 통관시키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물품들이 있죠. 의약품, 한약재, 농림축수산물, 건강기능식품, 식품류, 화장품 등은 국민 건강과 직결되는 것들이고요. 삼 번의 야생동물 관련 제품들은 희귀동물 등의 보호를 위해서 국제적으로 수출입을 제한하고 있는 물품들입니다. 그리고 지식재산권 위반 물품이란 소위 말하는 짝퉁을 말합니다. 짝퉁들은 원칙적으로 수출입이 금지되며 통관 과정에서 적발되는 경우에는 무조건 폐기 대상입니다. 그리고 구 번, 십 번 물품들은 뭔가 수상해 보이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릇이라고 했다가 신발이라고 했다가 천 개라고 했다가 백 개라고 하고, 사람으로 치면은 뭔가 말을 어물쩡하게 하고 자꾸 번복하는 그런 거죠. 이런 경우에는 세관에서 일단 관심을 갖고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십일 번이 최근에 전파법의 개정과 관련되어서 추가된 사항인데요. 전파법에 따른 적합성 평가 대상 물품, 소위 케이씨 인증 대상 물품을 국내 반입일로부터 일 년이 지나면 판매할 수 있게 함에 따라서 이 조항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이 번에서 그 외 물품은 세관장이 판단하여 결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식품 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식품, 건강기능식품, 의약품, 화장품 등은 국민 건강과 밀접한 연관이 있어서 목록 통관을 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이들 물품은 직구할 때 관부가세 면제를 받을 수 없는 걸까요? 관세법에는 소액물품 면세라는 제도가 있어서 자가사용으로 수입하는 미화 백오십 달러 이하 물품에 대해서는 관부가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것이 이 소액물품 면세 제도에는 미국과 관련한 이백 달러 규정이 없기 때문에 미국에서 직구한다고 해도 면세 한도는 여전히 백오십 달러입니다. 맨 처음에 나온 예에서 미국에서 건강기능식품을 백팔십 달러어치 직구하신 분은 어떻게 될까요? 해당 물품은 목록 통관 배제 대상이므로 목록 통관을 할 수 없고, 따라서 미국에서 직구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이백 달러 한도를 적용받을 수는 없습니다. 이백 달러는 목록 통관이 되는 물품에 대한 것이니까요. 그래서 해당 사례의 경우에는 백팔십 달러에 대한 관부가세를 납부하셔야 합니다. 다만 자가사용 인증 기준인 일 인당 여섯 개는 충족하기 때문에 별도의 수입 요건이 요구되지는 않습니다. 아이허브 같은 곳에서 직구들을 많이 하신 분들은 당연히 알고 계시는 내용들일 것입니다. 미국 직구를 할지라도 일 인당 여섯 병 그리고 백오십 달러 이하로 구매해야만 관부가세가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번에는 십일 번 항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전파법 시행령 제칠십칠 조의 이 제일 항에서는 적합인증, 즉 케이씨 인증을 받아야 하는 물품들을 규정하고 있고요. 해당 시행령 별표 육의 제이에서는 케이씨 인증을 면제받을 수 있는 경우에 대해서 열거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 제일 호 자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이 사용할 목적으로 반입하는 기자재, 다만 반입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판매하는 경우는 제외한다. 면제 수량 한 대. 이 규정 때문에 전자제품을 해외에서 직구하는 경우 한 대까지는 케이씨 인증을 안 받아도 되는 거죠. 해당 조항의 단서 규정에서 반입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판매하는 경우는 제외한다고 되어 있죠. 즉, 반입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판매하는 경우에는 한 대를 수입하더라도 케이씨 인증을 면제받을 수 없다는 것이고, 이를 바꿔 말하면은 케이씨 인증을 면제받고 수입한 물품이라도 일 년이 지난 후에는 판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위 규정을 다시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는 개인 자가사용 목적으로 직구하는 경우 케이씨 인증을 면제받고 직구한 전자제품은 목록 통관 배제 대상입니다. 두 번째, 목록 통관이 안되므로 미국 직구 물품 목록 통관 시 적용되던 미화 이백 불 면세 한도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다만 소액 물품 면세 규정에 따라서 미화 백오십 불까지는 여전히 관부가세가 면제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씨 인증 면제를 받고 자가사용으로 직구한 경우 반입일로부터 일 년이 지난 후에는 판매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 때문에 미국에서 전자제품을 직구하는 경우 기존에는 이백 달러까지 관부가세가 면제였지만 지금은 백오십 달러로 축소되었다라고들 하는 겁니다. 최근 전자제품 직구 관련 규정이 개정됨에 따라서 다소 혼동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슬기로운 해외 직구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